자, 육십이 번 세 실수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의 값을 구하라. 뭐 이런 식으로 묻는 거는 단 한 가지. 서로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 위아래를 정리해주면 약분이 돼서 뭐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거나, 그치? 혹은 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근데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일 가능성이 높아. 어, 무턱대고 아무런 힌트도 없잖아. 그치? A 마이너스 B가 얼마다 이런 힌트도 없고 무턱대고 얘를 풀어달래. 이거 풀 수 있다는 얘기는 뭐야? 약분하는 수밖에 없겠지? 근데 여기 밑에 보니까 분모는 이미 약분할 수 있도록 곱셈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 그러니까 분자를 인수분해해서 곱으로 연결시켜줘야지 위아래 약분이 가능하겠지. 분자만 중점적으로 한번 봅니다. 분자만 볼게요. 자, b 마이너스 a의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b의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c의 b의 제곱 하겠습니다. 얘를 정리를 해줄까? 문자가 여러 개니까 지금 정리를 해줄 건데 가만히 한번 무조건 전개하지 말고 한번 살펴봅시다. 알겠죠? 무조건 전개해도 돼요. 상관없는데 좀 수고하지 말고 한번 보자고. 어, 나중에 전개하고 모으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니까 모으다가 실수도 많이 하잖아. 자, A, B, C가 있는데 B도 이 차, A도 이 차, C도 이 차야. 아, 삼 차네. 아, 이 차지, 그치? 다 이 차씩이네. 전개했을 때. 그러니까 누구에 대해서 보통 알파벳 순서대로니까 A에 대해서 전개할 거야. 그럼 A 이 차 모아놨네. 그치? 우리가 전개하지 말자고. 얘는 고맙게도 다 모아놨으니까 A 이 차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A 일 차 한번 볼까요? 아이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A 일 차가 넣을 수 있는 게 얘하고 얘네. 여기는 그냥 전개할게요. 여기에서 비씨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의 제곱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끝에 있는 거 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씨비의 제곱이 있어요. 자, A 일 차인 거 보이죠? 누구랑 얘랑 얘랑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A로 묶고 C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의 제곱이네요. A로, 마이너스 A로 뺐으니까 마이너스 B의 제곱. 됐지? 그 다음에 A 하나도 없는 거 누굽니까? 여기 비씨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씨비의 제곱이랑 요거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어, 비씨 공통으로 있다. 그치? 비씨 앞으로 내면 C 마이너스 B가 이렇게 되겠네요. 정리됐습니까? 그쵸? 아니면 지금 몇 개, 몇 번, 여섯 번 다 전개해서 다시 A에 대해서 헤쳐 모여야. 어, 이렇게 안 한다면 또 다시 여기 일일이 다 전개해가지고 A에 대해서, A 이 차에 대해서, A에 대해서, A가 없는 거에 대해서 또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지 말자고. 그치? 그리고 난 뒤에 여기 한번 볼게요. 누구 볼까요? 여기. 여기 보이나요? 여기 합차인 거 보이지? 그치? 어, 마이너스 A, 얘는 C 플러스 B, C 마이너스 B.
오케이. C 마이너스 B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A 얘들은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난 뒤에 뭐가 보이니? C 마이너스 B가 보이네. 어라. 고맙게도. 그치? C 마이너스 B, 여기도 C 마이너스 B, 여기도 C 마이너스 B 있으니까 얘들을 공통항으로 냅니다. 앞으로 내니까 누구 남아요? 맨 앞에 A 제곱. 그 다음 거는 A, C 플러스 B. 그 다음에 비씨가 남아요. 요렇게. 자, 얘를 중, 중괄호로 해줄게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보이지 않니? B, C 곱하기고 얘는 B 더하기 C고 앞에가 마이너스야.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 되니? B, C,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비씨가 여기에 만족해주고 더해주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만족하지? 그쵸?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죠? 앞에서 충실한 친구는 이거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B 마이너스 C고 얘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해 안, 이해 안 되는 친구 쌤 불러서 반드시 설명 드려요. 실력 어, 이 정도 들어왔으면 이게 눈에 보여야 되는데 안 되면 쌤한테 꼭 물어봐야 됩니다. 인수분해 B, B, C 해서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곱이 얘가 되고 합이 된다는 사실. 자, 얘가 뭐 얘, 얘래 얘. 오케이. 일단 지금 분자만 한 거야. 분자 인수분해 됐다. 다시 돌아가서 문제, 문제 보면 앞에 A 마이너스 B 분모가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차례대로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자, 뭐라고요? 어, B 마이너스 C인데 우리가 여기 한 게 뭐야? 어, C 마이너스 B네? 그럼 얘 B 마이너스 C로 바꾸기 위해서 앞으로 마이너스를 좀 뺄게요. 마이너스 빼고 B 마이너스 C. 지금 어디 마이너스 뺐어요? 곱이니까 일단 요 맨 앞에 마이너스 빼놔서 C 마이너스 B를 B 마이너스 C로 해놨어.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에 A 마이너스 C 할 거야. 근데 A 마이너스 C도 밑에서 뭐가 되니? C 마이너스 A네. 그럼 얘 밑에 기준으로 해서 얘도 C 마이너스 A를 하기 위해 가지고 어, 또 마이너스 또 빼네. 그치? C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또 빼니까 맨 앞에는 플러스가 돼버리네. 됐죠? 띡띡 띡띡 띡띡. 그래서 일이야. 자, 마이너스 빼는 거 주의해야겠다. 맨 끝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빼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빼고 여기서 마이너스 빼는 지점 잘해서 여기가 플러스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답은 마이, 플러스 일입니다. 육십이 번. 오케이, 맞네요.